야, 이게 많이 좋아졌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인천 동구의 송현 현대시장이라고 아시겠습니까? 예, 현대시장이 한 6년 전에 불이 났거든요. 근데 마음이 아파가지고 그동안 못 왔었는데 제가 5년 만에 왔는데 이렇게 변모가 됐네요. 재개발이 됐나 봐요. 재건축. 살기 좋은 현대시장이 되겠으면 되면은 고맙겠네요. 야, 많은 분이 마음이 아프셨는데 지금 새로운 마음으로 새롭게 시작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인천 동구의 현대시장이라고 합니다. 불이 났었는데 야, 다 잘 복구가 됐네요. 자, 그럼 한번 복구가 된 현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재개발이 됐네요. 이렇게 변모가 됐어요. 야, 현대시장 이렇게 변모가 됐네요. 재개발이 돼서.
아유, 대단히 멋있네요. 그럼 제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현대화 시설이 되어 있네요. 야, 아직 멋있죠, 지금. 여긴 주차장인가 봐요. 불길이 14일 때는 진짜 속수무책이었는데, 시민들이 잘 협력을 해가지고 다시 복구했네요. 여기가 그 참 불 피해가 굉장히 심했던 여기가 현대시장입니다. 아, 입증 다 안 돼 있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감은 잡혀 있네요. 아, 그리고 울타리도 아주 상당히 잘 해놨고요. 천장도 지금 불이 안 붙게 아주 잘 해놨네요. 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장면은 인천 동구의 송현시장인데 현대시장 그 부근이에요. 송현시장 부근에 현대시장이라고 있는데 이 부분이 지금 불이 났었는데 이렇게 잘 새롭게 복구가 돼 있어요. 여러분들 감사하죠. 야, 이거 봐요. 천장도 잘 돼 있고.
여러분들 잘 보셨죠? 여기 인천.